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뚜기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로 들어온 신상들 몇 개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이들, 자, 프랭크 슈퍼클론 환엽이고 아주 멋진 아이들이죠. 사이즈 잠깐 재볼게요. 사이즈는 한 10cm 가까이 되네요. 자, 잎장도 넓고 환엽으로 아주 멋진 프랭크 슈퍼클론 가격은 30,000원입니다. 환엽으로 아주 멋지게 크는 그런 품종이에요. 이 아이들은 체리 크라운이라고 잎장 뒷면이 이렇게 체리빛 도는 아주 멋진 멋진 아이들이에요. 잎장이 위로 올라가서 사이즈가 옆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되는데요. 잎장이 이렇게 다 세워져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해서 키우셔도 됩니다. 체리 크라운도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레디쉬 군생이에요. 레디쉬 군생, 한몸 군생이라 자구가 빠글빠글하게 있는 한몸 군생이에요. 가격은 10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11cm 됩니다. 사이즈는 한 11cm 되는 레디쉬 한몸 군생이에요. 수량은 이렇게 3개밖에 없으니까 주문 서둘러 주세요.
아이들은 스페셜 먼디 철화예요. 스페셜 먼디 철화. 스페셜 먼디 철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멋진 스페셜 먼디 철화예요. 사이즈는 11cm예요. 요즘 철화가 인기라 여러가지 철화들 들여봤어요. 이 아이들은 레드와인 철화예요. 레드와인 철화. 레드와인 철화는 이 물드는 색감이 이뻐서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멋진 레드와인 철화. 사이즈는 17cm예요. 이렇게 크고 색감도 이쁜 레드와인 철화. 가격은 50,000원이에요. 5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왕대품 군생이에요. 소후렌 왕대품 군생. 자구를 이렇게 바글바글 다른 아이예요. 자구 엄청 많이 달았죠? 소후렌 대품 군생. 가격은 100,000원입니다. 100,000원. 수량은 하나 있어요. 사이즈가 한 20cm 훨씬 넘네요. 어마어마하게 큰 소후렌 대품 왕대품 군생이에요. 가격은 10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명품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가격은 200,000원. 사이즈는 17cm. 자, 잎장도 어마어마하게 멋진 레드 다이아몬드. 아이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오래 묵은 묵딩이에요. 잎장 층수를 보면 얘가 얼마나 오래 묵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메비우스 금 가격은 200,000원. 사이즈는 17cm예요. 완전 오래 묵은 묵딩 메비우스 금이에요. 자, 푸에블라예요. 푸에블라 묵딩 가격은 80,000원이에요. 사이즈는 15cm예요. 수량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이는 립스틱 군생이에요. 립스틱 군생. 립스틱 군생. 새끼 이렇게 몇 개 다른 립스틱 군생. 사이즈는 15cm예요. 가격은 50,000원입니다. 립스틱 아주 라인 진하게 그린 립스틱 군생 색감 기가 막히게 이쁘죠.
수량은 하나밖에 없어요. 립스틱 한몸 군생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스타보스 금이에요. 환엽 스타보스 금, 이렇게 자구도 다른 환엽 스타보스 금 가격은 15만원이에요. 스페셜 먼디 묵딩이에요. 묵딩. 스페셜 먼디 묵딩 자구 이렇게 많이 달았죠. 스페셜 먼디 묵딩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19cm예요. 19cm. 사이즈도 엄청 크고 오래 묵은 묵딩들이에요. 다음은 에보니 철화예요. 잎장이 좀 짤막하고 색감은 아주 이쁜 에보니 철화, 가격은 2만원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아이들은 주성도감이에요. 주성도감. 도감 중에서 아주 멋진 명품 창들이에요. 주성도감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 피델리오 한몸 군생이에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환엽 피델리오 한몸 군생. 이 아이들은 샤론스톤 이두군생이에요. 샤론스톤 이두군생 가격은 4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별의 눈물이에요. 별의 눈물. 하얗게 꽃피는 백화예요. 별의 눈물 백화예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꽃이 피면 아주 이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또 노랗게 꽃이 핀 이 아이들은 스완테시예요. 스완테시 가격은 8,000원입니다. 물이 들면 핑크빛으로 아주 이뻐지는 그런 아이들이고, 옆에는 모건뷰티, 모건뷰티는 가격이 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하트 초이스예요. 하트 초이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사이즈가 꽤 크죠? 하트 초이스 가격은 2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샤인, 저희 집에서 독점으로 수입드린 핑크샤인이라는 아이들인데 수입 들어온 상태라 아이들은 수입 들어온 신상 핑크샤인이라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인데요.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이렇게 도톰하니 아주 아주 이뻐요. 가격은 완전 도매가예요. 도매가 15,000원은 이런 아이들은 나중에 크게 키우면 아주 이뻐질 그런 품종이에요. 그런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내리는 과정도 신기하고 아주 재밌을 거예요. 뿌리 내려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핑크샤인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블랙스타예요. 블랙스타. 저희 집에서 독점으로 수입드린 블랙스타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에요. 뿌리 내리면 아주 멋지게 변할 포스가 장난 아니죠. 라인이 짙은 블랙스타 한 개 가격은 60,000원이고요. 두 개 구입하시면 100,000원에 드립니다. 뿌리 내리면 가격은 훨씬 올라가겠죠. 아주 고급 품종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한 10cm 지금 많이 말라있는 상태라 뿌리 내리면 금방 활착되면 엄청 커질 고급 품종이에요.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할 때 한번 이렇게 멋진 아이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블랙스타 가격은 한 개 가격은 60,000원이고요. 두 개 구입하시면 100,000원에 드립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명품 창들 마르스도 있고 미녀와 야수 그리고 환엽 슈퍼클론 등등 멋진 아이들 많으니까요. 매주 월수금 오뚜기다육 저녁 8시에 실방하니 실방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오뚜기 다육 구독자 2000명 입행을 할 예정이니 입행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입행에 참여하셔서 선물도 받아가시고 멋진 유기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뚜기 다육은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매곡리 206-6에 위치해 있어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 주말을 이용하거나 찾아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멋진 명품 창들도 많이 있으니까 실방에 오셔서 함께 하셔도 되고요. 매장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실제로 멋진 아이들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키우다가 좀 힘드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키우다가 모르실 때는 문자 주셔도 됩니다. 제가 아는 이상 열심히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이 부엉이 화분이 좀 더 큰 사이즈가 들어왔어요. 가로 9cm, 높이 14cm인데 아주 탄탄하고 색깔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아주 이뻐요. 부엉이 화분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 부엉이 화분은 우리가 재물을 지켜주고 행운을 갖다 준다는 그런 부엉이에요. 저번에 작은 아이는 약간 띠뚱띠뚱 했는데 이 아이는 다리가 이렇게 받침이 있어 갖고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짱짱하게 넘어지지 않는답니다. 부엉이 화분은 이렇게 세트로 놓으니까 훨씬 더 이쁘더라고요. 다육이도 구매하시고 화분도 이쁜 화분도 구매하시고 오뚜기 다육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웬만한 명품 창들은 다 갖고 있으니까 이쁘고 명품 창들 키우실 분들은 오뚜기 다육에 문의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편한 밤 되세요.